네, 안녕하세요. 대요리입니다. 네, 명조 2.3 버전 후반기 픽업으로 샤콘이 출시됐는데요. 이 샤콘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여러분들께 짧게 설명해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자, 우선 샤콘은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풍식 이상 효과를 부여하는 기류속성 서브 딜러입니다. 샤콘의 가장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우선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샤콘의 이 공명회로 게이지는 음률이라는 3stack 게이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음률은 샤콘이
아, 서곡은 화려하게.
이렇게 일반 공격 4타를 날리면은 이렇게 1stack이 쌓이는데요. 이렇게 쌓거나 변주로 등장했을 때 또 한 스택을 또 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샤콘이 게이지 3타를 다 채웠을 때 강공격을 발동하면은 이렇게 공명회로 강공격이 발동되는데요.
어이?
이 음률 3색을 쌓아서 공명회로 강공격을 발동시키는 걸 주요 메커니즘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샤콘의 일반 공격은 총 1타, 2타, 3타, 4타, 총 이렇게 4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때 명심하셔야 되는 거는 샤콘이 공중으로 올라가는 3타에서 4타로 올라가는 그 사이에 끝까지 평타를 치지 마시고 그 사이에 대시나 공명 스킬로 4타를 스킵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사이에 이때 대시로 스킵을 하시면은 샤콘 대신 이 그림자가 나타나서 4타를 발동시키면서 이 풍식 효과를 적에게 박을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샤콘의 공명 스킬은 크게 별다른 것 없이 그냥 앞으로 돌진하는 스킬인데, 이 샤콘의 공명 스킬 발동 시 일반 공격의 1타를 스킵하고 2타부터 평타가 발동된다는 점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명 스킬 2타, 3타, 그 다음에 스킵, 4타를 스킵하면서 또 빠르게 음률 스택을 쌓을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샤콘의 공명해방 스킬입니다. 자, 이렇게 공명해방 발동 시 필드에 남아서 이 교양시 주음이라는 이상 효과를 부여하는 디버프를 계속 생성하게 되게 되는데, 이때 아셔야 되는 거는 이때 어떠한 버튼도 누르지 말고 바로 메인 딜러로 반주 교체를 하셔야 이 파란색 기류 풍식을 바르는 주음이 계속 생성되기 때문에 항상 샤콘의 공명해방은 반주로 교체하기 직전에 맨 마지막에 발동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연주를 시작할게.
이거를 명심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샤콘의 전체 스킬 사이클이 어떻게 되는지 대충 보여드리자면은,
힘을 빌려줘.
말이야. 굴복하지 않아.
자, 샤콘 등장 1stack. 자, 바로 2stack 공격 스킬 바로 쓰면서,
선율이 낮아졌어.
자, 3stack 강공격 공명해방, 그리고 바로 메인 딜러 등장.
널 위한 시와 마지막 협곡이야.
자유롭게
네, 아마 나중에 카르티시아가 출시되면은 아마 비염 자리에 카르티시아가 들어가겠죠.
이 정도로는 끄떡없다. 아직 할만해.
계약의 종결.
자, 이렇게 샤콘은 필드에 계속 남아서 저렇게 풍신 효과를 바르는 교양 주음을 생성해냅니다.
은하의 조율.
이때 다시 등장하면서 1stack 쌓고 다시 2stack 쌓고 공격 스킬 3stack 쌓고 다시 강공격 궁극기 공명해방 발동시키고, 바로 다시 메인 딜러로 교체.
힘을 빌려서 길을 타고 긴 밤을 넘어.
이게 전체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우선은 이렇게 이 정도만, 우선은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은 샤콘 플레이는 어느 정도 전부 사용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